스트레이키즈에게 최초라는 수식어가 또 붙었습니다. 차트 데뷔와 동시에 정상에 오른 후 다섯 번 연속 일 위를 이룬 빌보드 역사상 첫 번째 그룹이 됐는데요. 이제는 전세계 그룹 최초라는 another class의 타이틀을 장착한 스트레이키즈. 이들이 낸 성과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아봤습니다. 에이트로 글로벌 음악 시장을 씹어먹겠다는 원대한 포부를 내세우던 스트레이키즈. 미국 빌보드 이백 차트 데뷔 이래 오 연속 일 위 진입으로 전세계 그룹 기준 최초 기록을 달성하면서 포부를 실현했죠. 스키즈는 이천이십이 년 Ordinary를 시작으로 Maxident, Five Star, Rockstar에 이어 이번 에이트까지 다섯 작품 연속으로 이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데뷔 앨범부터 차트에 진입해 다섯 개의 모든 앨범을 연속 정상에 올린 후 모두 일 위를 이뤄낸 빌보드 역사상 최초의 그룹이자 미국의 유명 래퍼 디엠엑스 이후 전세계 기준 두 번째 아티스트로 기록된 겁니다. 또 대부분이 한국어 노래로 구성된 에이트는 빌보드 이백 일 위를 차지한 스물다섯 번째 비영어권 앨범으로 그 성과가 더욱 의미 있는데요. 기세를 이어 스키즈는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백에 무려 세 번째 진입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 스키즈의 뒤를 이어 비티에스의 멤버 지민이 두 앨범 연속 이 위를 차지하면서 처음으로 빌보드 이백 차트의 일, 이 위를 kpop 앨범이 차지했는데요. 이들의 성과를 더욱 빛나게 해주는 건 자체 제작돌이라는 타이틀이죠. 계속해서 kpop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는 스키즈. 한계 없는 이들의 성장세는 어디까지일까요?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